안녕하십니까 여러분, JW magic입니다. 오늘도 신기한 카드 마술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인트로부터 보고 시작하실게요. 제가 여기 카드 한 덱을 준비해왔습니다. 네, 아무 이상이 없는 카드 한 덱이고요. 이제 관객분이 이 중에서 카드 한 장을 아무거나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관객분이 이번에는 이 카드를 골랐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카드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객분의 카드를 그대로 중간에, 네, 그러면 관객분의 카드가 중간 어딘가에 잘 들어가 있을 텐데요. 제가 여기서 놀랍게 신호를 주게 되면 중간에 단 한 장의 카드만이 빨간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네, 관객분이 아까 고르신 카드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여기 빨간색으로 변한 카드를 확인해보면 놀랍게도 아까 전에 관객분이 고르신 킹하트 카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해 있게 됩니다. 그럼 빨간색으로 변한 킹하트 카드를 여기 놔두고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제가 이렇게 갈 테니까 아무 데서나 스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스톱을 했다고 한번 해보고 스톱한 위치에 있는 카드, 이 카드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이번에도 관객분의 카드를 중간에 잘 집어넣고 제가 여기서 신호를 주면 딱 한 장의 카드가 빨간색으로 변했을 텐데요. 음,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빨간색으로 카드가 한 장이 변했을 텐데, 어, 이상하네. 아, 여기 있었군요. 여기 변한 빨간색 카드를 보게 되면 관객분이 고르신 에이스 클로버 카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하는 마술입니다. 네, 오늘 마술 정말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The Chicago Opener 또는 Red Hot Mama라고 알려진 이 마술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법 영상 보기 전에 잠깐 광고 타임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천 명 기념으로 마술 대회를 열고 있는데요. 아무나 참가할 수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여기 위에 이 영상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은 파란색 카드 덱 한 덱이 있으면 되고요. 빨간색 카드 아무거나 한 장이 있으면 됩니다. 이번에는 제가 A 클로버 카드를 이용해 볼 텐데요. 그러면 이 빨간색 카드랑 매칭이 되는 똑같은 카드를 파란색 덱에서 찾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야겠습니다. A 클로버, 파란색 A 클로버와 빨간색 A 클로버를 이렇게 준비해줬죠. 그러면 이 카드 덱은 마음대로 돼 있어도 되고, 파란색 A 클로버를 제일 아래에, 그 또 아래에 이제 빨간색 A 클로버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세팅은 끝나게 됩니다. 자, 파란색 A 클로버, 빨간색 A 클로버 이렇게 해서 그냥 똑같은 카드 두 장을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카드 덱 가장 아래쪽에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관객분에게 이 밑에 있는 두 장이 아닌 다른 카드를 고르게 해주셔야 하는데요. 이렇게 가다 보면 요쯤에서 관객분이 아무거나 골라달라 하면 굳이 밑에까지 내려가는 관객은 없을 테니까 이 위쪽에서 하나를 고르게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관객분이 여기 이 십 하트 카드를 골랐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십 하트 카드를 중간에 넣는다 하면서 여기서 반 정도 떼고 여기 십 하트를 올린 다음에 여기 세팅해 놓은 거를 그대로 위로 올리면 십 하트 바로 위에 이 빨간색 카드가 오게 되겠죠. 이렇게 십 하트 카드를 중간에 넣으면서 자연스럽게 이 빨간색 카드를 십 하트 위에 이렇게 덮어주시면 관객의 카드가 중간에 들어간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뭐 신호를 주시거나 관객분에게 어떤 신호를 주라 해도 되고, 그러면 중간에 빨간색 카드가 한 장이 있죠. 원래 있었는데 관객의 눈에는 생긴 것처럼 보일 겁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 카드가 한 장이 생겼는데 이 카드를 그대로 들면 안 될 테니까 더블 리프팅이란 기술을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이건 카드 두 장을 한 장처럼 뒤집는 기술인데 제가 좀 앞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설명을 드리면 이제 맨 위에 십 하트 위에 세팅해 놓은 카드가 있죠. 이제 이 두 장을 한 번에 뒤집으셔야 하는데 밑에서 이렇게 카드를 한 장씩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세실 수가 있죠. 그리고 두 장이 남았을 때 새끼손가락으로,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브레이크를 걸어주세요. 이제 두 장을 동시에 브레이크를 잡고 있는 거죠. 이제 여기서 그대로 카드를 뒤집어 주시면 두 장을 한 장처럼 이렇게 뒤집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맨 위에 에이클로버, 그 밑에 관객분의 카드. 이제 이 카드에 한 장씩 이렇게 딱 세면서 두 장이 남았을 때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주시고 이제 여기서 두 장을 하나처럼 뒤집어 주시면 이제 십 하트 카드인 것처럼 보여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빨간색으로 변한 카드가 관객분의 카드인 것처럼 보여줄 수가 있고요. 이렇게 관객분의 카드를 옆에 놔둔다 하면서 여기 놔둬줍니다. 네, 여기까지 잘 해주셨죠? 그러면 관객분은 이제 여기 있는 카드가 십 하트인 줄 알 테지만 저희가 세팅해놓은 카드가 오게 되고요. 여기 있는 십 하트 그리고 가장 아래쪽에는 저희가 미리 준비해놓은 이 파란색 에이클로버 카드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관객분이 이 가장 밑에 있는 카드를 고르게 해주셔야 되는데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힌두 셔플이라고 하는 셔플이 있는데 여기 이 손들로 이렇게 카드를 몇 장씩 이렇게 잡아서 내리는 셔플을 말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관객분에게 아무 데서나 스톱이라 해달라 한 다음에 여기서 스톱을 하면 여기서 한번 탁 쳐- 쳐주고, 그럼 여기 있는 카드가 원래 가장 아래에서 이렇게 썩는 카드지만 이제 여기서 빨리 하면 관객분이 여기 있는 카드를 고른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네, 이렇게 관객분이 가장 아래에 있는 카드를 고르게 하기 위해 아무 데서나 스톱이라 해달라 한 다음에 뭐 이쯤에서 스톱이라 했다면 자, 여기 고른 카드를 잘 기억해 주시게 하면 되고요. 이제 이 카드를 그대로 다시 중간에 이렇게 집어 넣어주고 또 연기를 해서 뭐 어떻게 신호를 주면 빨간색 카드가 한 장이 생길 거라 하는데 이번엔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 당황한 연기를 해주시고요. 이제 또 뭐 한 번쯤 더 하다가 음, 빨간색 카드가 어디 있나 하고 보다가 이제 여기 있는 빨간색 카드를 관객분이 고른 카드로 보여주시면 이 마술은 끝나게 됩니다. 여기서 꿀팁을 약간 드리자면 처음에 이 빨간색 카드를 이렇게 뭐 더블 리프팅을 해서 보여주셨을 때 이 카드를 관객분의 손에 잡고 있게 해주시면 나중에 이제 뒤집었을 때 임팩트가 더 크게 되겠죠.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